안녕하세요. 십이 호선입니다. 오늘은 허위 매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저도 부동산 관계자로서 온라인 플랫폼의 광고들을 보면은 이게 허위인지 진짜인지 구별이 안 될 때가 있어요. 거진 구별을 못한다고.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도 허위 매물에 대해서 판별을 바로바로 할 수가 없는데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힘들 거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허위 매물을 어떻게 하면 걸러낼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솔직히 방법은 없는 것 같아요. 이게 허위인지 아닌지, 과장 광고인지 아닌지. 왜냐하면 그 기준점이 너무 애매해. 그래서 부동산에서도 빠져나갈 구멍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사례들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떴던 헤드라인 기사들이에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보도자료를 국토교통부에서 보도를 한 거죠. 피해 사례에 보시면은 대학교 개강을 앞둔 A씨는 부동산 광고 앱에서 마음에 드는 원룸을 발견하고 즉시 입주가 가능한 매물임을 확인했다. 이후 중개사와 함께 현장을 방문하였으나 중개사는 해당 원룸 앞에 도착해서 현재 내부 공사를 하고 있어서 보여줄 수가 없다. 그래서 다른 매물을 지속적으로 권유했다. 이거를 제가 중개사를 옹호를 하든지 이 사례를 반박을 하는 것처럼 들릴 수도 있지만은 이 내용만 갖고서 이 매물이 허위 매물이다 아니다 라는 걸 판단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보도자료의 일부인데 여기에서 제가 가장 관심 있는 건 이중 정상 광고이거나 신고 내용으로 위반 여부를 확인하기 곤란한 광고, 그리고 위반이 의심되는 광고는 천이십구 건으로 조사가 됐다. 위반 광고가 아니라 위반이 의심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규정 위반 사항은 천구백육 개이며 명시 의무 위반이 사천삼백십삼 개가 가장 많았고 부당한 표시 광고 오백삼 개, 광고 주체 위반이 구십 개로 그 뒤를 이었다. 확실히 판별을 할 수가 없고 명시 의무 위반이라는 거는 건축물 대장이랑 플랫폼에 기재를 하는 내용이 상이하다라는 규정 위반 사항도 솔직히 너무 애매모호해요. 중개사 정보, 면적, 가격, 층수 등 미명시인데 이거를 아예 기재를 하지 않고 광고를 낼 수는 없어요. 근데 상이하게 기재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게 근사값이다라고 하면은 그것도 의심만 할 수 있을 뿐이에요. 맨 마지막 문단이 건전한 부동산 광고 시장 조성을 위해 업계의 자율시정 노력과 함께 의심 광고에 대해 소비자의 적극적인 신고를 당부했다. 신고를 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대부분 신고를 많이 안 하세요. 좀 귀찮으니까. 근데 신고를 하시는 분들 보면은 많은 분들이 이유가 되게 일정해요. 누군가한테 들어서 또는 해당 중개사가 해당 부동산 직원이 지속적으로 거짓말을 해서, 그리고 본인이 그 동네를 잘 안다라고 하면서 그 지역에는 그러한 집이 없다라고 확신을 해서 뭔가 딱 뚜렷하게 이런 내용일 때 이런 상황일 때 신고를 해야겠다라는 게 아니라는 거죠. 자신만의 뚜렷한 확고한 이상한 신념, 그리고 누군가한테 들어서, 그리고 기분이 너무 나쁘니까 신고를 하게 되는 건데, 의심 광고마다 다 적극적인 신고를 하게 되면은 정정당당하게 정직하게 일하고 있는 부동산은 이유 없이 피해를 보는 거예요. 신고를 한번 받게 되면 플랫폼과 부동산 계약 관계에 대해서 많은 불이익이 있고 그 기간 동안 계약을 해놓고도 해당 플랫폼을 이용하지 못하는 거죠. 기만적 광고. 이 기준점도 허위 광고는 중개 대상물이 없는 경우, 소유자 등이 중개 의뢰를 하지 않은 경우. 근데 이게 애매해요. 허위 광고에 대한 기준은. 중개 대상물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죠. 빠져나갈 방법이 너무나도 많은데. 예를 들어서 제가 플랫폼을 확인을 해서 상담을 해요. 전화로 상담을 할 때 해당 매물 아직 남아있으니까 지금 와서 확인 가능합니다. 그래가지고 부랴부랴 준비를 해서 한 시간 뒤에 중개사를 만났어요. 근데 중개사를 만났더니 해당 매물이 계약이 됐대요. 그 한 시간 동안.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이야기기는 해요. 그래서 해당 매물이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판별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그리고 거짓 광고도 가격, 면적, 평면도, 사진 등을 거짓으로 표시, 과장한 경우. 금액 같은 부분은 임대인들이 의뢰를 할 때 금액을 다 상이하게 희망을 하니까 확인을 할 수가 없죠. 근데 면적, 평면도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꾸며서 낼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는 솔직히 집안 내부를 확인하지 못한다면 모르죠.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리는 거에 대한 결론은 허위 광고, 과장 광고에 대해서 뚜렷하게 명시를 할 수 없는 기준이 없다라는 게 가장 큰 문제라는 거예요. 실제 온라인 광고 중에서 예시를 하나만 들어볼게요. 플랫폼은 다방입니다. 해당 매물 보시면은 전세 일억 칠천오백에 올라와 있는 매물이죠. 여기는 지역만 말씀드리면 경기도 부천입니다. 전세 일억 칠천오백에 어, 이 정도 컨디션이면은 방이 너무 좋은데? 대부분 이런 생각을 하실 거예요. 부천의 현 시세를 알고 계시는 분들은. 그리고 상세 정보를 보면은 전용 면적이 십팔 평, 공급 면적이 이십삼 평, 그리고 주용도는 공동주택과 업무시설이 같이 복합되어 있는 주상복합 개념의 건물이죠. 그리고 이 상세 정보의 내용이 상이할 때에는 그건 허위 매물이라고 판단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보시면은 해당 층이 십사 층에 구 층, 공급 전용 면적, 그리고 방수 욕실수, 이런 거를 판가름할 수가 없어요. 직접 보지 않은 이상 확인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건물 주차 대수도 총 육십 대라고 하는데 이거를 지금 제가 그냥 광고를 보면서 아, 여기가 그렇구나, 이걸 어떻게 아냐는 거예요. 방법이 없죠. 우선 계속 밑으로 내렸을 때 위치 및 주변 시설의 지도를 보면은 지도에서 해당 매물의 위치가 나와요. 그리고 작년 팔월에 중개사법이 개정이 되면서 모든 플랫폼에는 주소지가 공개가 됩니다. 해당 매물의 건축물 대장 표제부예요. 전유부 같은 경우에는 해당 호실을 나타내는 거기 때문에 제가 몇 호인지도 모르고 소유주 정보가 나오기 때문에 제가 따로 준비는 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은 우선 여기 확인을 해볼게요. 주용도를 보시면 업무시설과 공동주택, 제이 종 근린생활시설, 그리고 층수는 해당 건물은 지하 이 층에서 십사 층까지 있다라는 거. 여기까지는 직접 손님들이 떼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다음 장에 보면은 주차, 그리고 사용 승인일, 착공일, 허가일까지 확인을 할 수가 있죠. 그리고 각 층마다 주용도가 나와 있습니다. 이건 건축물 대장을 확인을 해봐야 아까 말씀드렸던 매물의 상세 정보와 상이한지 아닌지 확인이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내용이랑 상세 정보의 내용이랑 불일치라고 하면은 허위 매물로 신고가 가능한 거죠. 근데 이게 상당히 번잡하죠. 손님들 같은 경우에는 한번 매물을 볼 때 여러 가지 매물을 보고 거기에서 금액이랑 집 내부 사진이랑 너무나도 마음에 들면 전화 상담을 하고 만나서 미팅을 하고 집을 보러 다니죠. 반대로 말하면 부동산에서는 해당 매물에 대한 정보를 제가 지금 보고 있는 집합 건축물 대장의 표제부로 확인을 할 수가 있으니 허위 매물에 대한 기준점은 다 벗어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이 내용이랑 똑같이 기입만 하면 되니까요. 그래서 매물을 확인을 하실 때 약간 뭔가 이상하다, 이 사이트로 하여금 해당 매물의 시세를 조회를 하면 됩니다. 여기에서 케이비 시세랑 너무나도 금액이 상이하다라고 하면은 그때는 의심해 볼 법한 매물인 거죠. 하지만 케이비 시세가 등재되는 매물들은 단지형 아파트라든지 대규모의 빌라 또는 오피스텔이 등재가 되고, 일반 빌라나 연립, 다세대 주택 같은 경우에는 케이비 시세에 등재가 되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케이비 시세가 등재되어 있지 않은 매물들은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공개 시스템에서 조회를 해보시면 되는데요. 아까 플랫폼에서 봤던 주소지를 조회를 해보시면 전월세에 대한 신고 내용들이 나와요. 그럼 여기에서 일단 세 개만 제가 예시를 들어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월 달에는 이억 팔천오백만 원, 오월엔 이억 사천만 원, 그리고 월수가 잘렸지만은 삼억 이천칠백에 계약이 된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평당가로 계산을 하게 되면 위에서부터 차례대로 보시면 평수는 십구 점 팔 평, 십팔 점 구 평, 십팔 점 사 평으로 되어 있고 보증금은 각각 삼억 이천칠백, 이억 사천, 이억 팔천오백으로 확인이 되죠. 그럼 평당가로 쳤을 때에는 천육백오십만 원, 천이백육십구만 원, 천오백사십팔만 원으로 예상을 하실 수가 있죠. 그럼 세대에 대해서 평균을 내면은 해당 매물 평균 평당 보증 금액을 계산을 해보시면 천사백팔십구만 삼천 원이라는 금액이 나와요. 그럼 아까 전세 일억 칠천오백에 전용 면적, 공급 면적이 십팔 평으로 이십삼 평으로 기재가 되어 있으니까 평균 금액으로 해당 매물의 대략적인 시세를 계산을 해봤어요. 그랬더니 이억 육천팔백만 원이라는 시세가 나오는 거죠. 이 매물은, 이 매물은 제가 생각했을 때에는 허위 매물은 아니고 과장 광고 즉 금액을 상이하게 기재한 광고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주변 시세보다 너무나도 현저하게 일억씩이나 저렴한, 그리고 같은 매물이지만은 어떤 사람은 삼억 이천칠백에 계약을 했고, 어떤 사람은 이억 사천에 계약을 했고, 어떤 사람은 이억 오천가량에 계약을 했는데 이 매물만 일억 칠천오백에 나왔다. 이거는 합리적인 의심인 거죠. 하지만 의심만 할 수 있을 뿐 이 매물이 허위 광고 또는 과장 광고라고 기준을 내릴 수는 없죠. 왜냐하면은 여기 임대인이 실제로 매물 접수를 할 때 일억 칠천오백으로 접수를 했을 수가 있죠. 그리고 만약에 그 보증금액이 맞다라고 하면은 이, 삼 일 안에 무조건 계약이 될 만한 집이겠죠. 하지만 부천이라는 지역의 특성을 모르시는, 시세를 모르시는 분들은 이 매물로 하여금 이 정도 컨디션이면 이 정도 금액이 되는구나 라고 가정을 세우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다 보니 광고만 봐서 정확하게 허위 매물이다, 과장 광고 매물이다 판단을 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 너무나도 애매하니까요. 허위 광고, 거짓 과장 광고, 기만적 광고의 기준을 보시면은 중개 대상물이 없는 경우, 소유자 등이 중개 의뢰를 하지 않은 경우, 이거를 저희가 어떻게 증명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부동산에서 일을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이 기준점은 너무나도 애매모호하죠. 중개 대상물이 있는지 없는지를 어떻게 압니까? 끝이 안 나요. 소유자가 중개 의뢰를 했는지 안 했는지 저희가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그런 시스템 자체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거짓 과장 광고를 보시면 가격, 면적, 평면도, 사진 등을 거짓으로 표시 과장한 경우, 이것도 솔직히 확인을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은 해당 부동산에서 허위 매물을 광고를 했다라고 하면은 이미 다 그 사람들은 계산이 끝났을 거예요. 어떤 식으로 빠져나가야지, 어떤 식으로 말을 해야지. 허위 광고와 거짓 과장 광고는 저희가 증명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허위 광고를 했을 때 벌금을 얼마 내게 하겠다, 뭐 영업 정지를 시키겠다, 이런 거는 부동산 입장에서 무섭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부동산은 그 사업자를 폐지하고 다시 사업자를 내면 돼요. 그러면은 완전 세탁이 돼버리는 거죠, 그런 이력들이. 그러면은 제가 지금 말을 하고 싶은 건 허위 매물이랑 거짓 과장 광고에 대해서 확실한 기준점을 정해서 시스템을 도입해줘야 이런 허위 매물에 대한 문화가 없어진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제가 생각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처음에 매물 접수를 할 때 저희 부동산 매입 후에 실거래가 신고하는 것처럼 신고를 하자라는 거죠. 그리고 그 매물이 계약이 되면은 계약이 됐다라고 또 시스템에 신고를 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시스템을 모든 플랫폼에 적용을 시키는 거죠. 그럼 해당 매물이 누구한테 어떻게 의뢰가 들어갔는지, 그 매물이 언제 계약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다 확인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게 만약에 안 되면 매물을 내놔야 되는 임대인들 또는 이사를 준비하는 임차인들은 주민자치센터라든지 공기관에 접수를 하게 되고, 그리고 손님이 있는 부동산들만 관공서에 찾아가서 매물들을 추려가지고 안내를 해주는 거죠. 이러한 확실한 시스템이 도입이 되지 않는 이상 허위 매물 문화는 계속 진행이 될 거예요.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은 부동산에 대한 문제점이 있으면 그 문제점을 근본을 바꾸려고 노력을 해야지, 강한 규제를 계속 넣는다고 해도 그거에 대한 허점이 계속 발견이 됩니다. 현재 종부세 같은 경우도 그렇고 현 정권의 모든 부동산 정책들도 마찬가지예요. 부동산 금액이 급등을 하고 있으면 급등하는 원인을 찾아가지고 방향을 틀어주려고 했어야지, 왜 매수자들을 옥죄이고 대출을 막고 세금을 더 부과를 시키고 이러한 방법으로 규제만 계속 내놓는다 하면은 부동산의 근본은 바뀌지가 않아요. 이건 제가 지금까지 일을 하면서 느꼈던 내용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부동산 시장이 정말 깨끗한 시장이 되기 위해서는 강한 규제가 아닌 근본적인 시스템을 바꾸는 제도들을 도입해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시스템이 도입이 되지 않는 이상 소비자들이 피해를 보게 되는 사례들은 끊이지가 않을 거라는 게 제 마지막 주장입니다. 감사합니다.